제가 적지 않은 나이에 신학을 시작했기 때문에 함께 공부했던 동기들이 저하고는 나이 차이가 꽤 조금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와서 그리고 난 이후에 신대원 준비를 하다가 그래도 제가 기독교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다시 학부에 가서 학사 편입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대학으로 다시 들어가다 보니까 제 바로 그 밑에 그 공부하는 저 이제 3학년으로 입학해서 다시 들어갔는데 밑에 2학년으로 공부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제가 교회에서 가르쳤던 제자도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갑자기 신대원 준비를 하다가 신학교로 대학으로 가게 하셨을까를 곰곰이 되돌아보면 그때 만나게 된 것이 이영진 목사입니다. <laughs> 그런 뜻이, 그런 깊은 뜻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와 함께 공부했던 친구들이 나이 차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학교를 다니는 내내 형 노릇, 오빠 노릇을 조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요즘도 목회를 하면서 가끔 마음이 답답하거나 심정이 어려운 그런 동기들, 저하고는 나이 차이가 거의 한 10년 가까이 나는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이 전화를 해옵니다. 그리고 가끔 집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짧게는 한두 시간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보통은 서너 시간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너무 힘에 겨워서 어떤 친구들은 우울증이 심해지기도 하고 공황장애가 온 친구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밤이 맞도록 새벽녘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게 될 때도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경험들을 이민 목회를 하면서 조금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마음을 다해서 들어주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씁니다. 이민 목회에 가서 모든 관계들이 다 단절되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함께 공부했던 이들도 가깝게 차 한잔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워낙에 거리가 멀리 있을 뿐만 아니라 다 각자 각자 삶에 바쁘다 보니까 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이민 목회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것 중에 한 가지였었습니다. 목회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도 그렇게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렇게 찾아오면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 주고 들어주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사실 그 이야기를 듣는 제게 그 문제들을 해결할 만한 특별한 해법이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저를 찾아오는 이들이 저에게 해법을 만들어 달라고, 해법을 제시해 달라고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자기의 심정을 들어줄 사람, 자기 마음을 알아줄 사람을 조금 찾고 싶어서 찾아오는 것뿐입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스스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돌아갑니다. 물론 문제가 완전히 해결돼서 돌아가는 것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정리정돈이 된 마음의 상태에서 돌아갑니다. 의외로 목회를 하면서 깊은 우울증에 빠지거나 숨이 여기까지 턱에 차오른, 그래서 공황장애를 경험하고 있는 이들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물며 삶의 현장에서 매일매일 전쟁 같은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느끼는 외로움, 답답함, 아니면 깨어진 관계 속에서 오는 상한 심정, 이런 것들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풀어지지 않는 관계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속앓이를 하기도 하고 또 가슴앓이를 하는 이 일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특별하게 있는 하나의 현상이 있는데 그것이 마음의 화병입니다. 이 화병은 사실 국어사전에 정식으로 등재된 명칭은 아닌데, 이 화병이 오히려 국제적인 기구에서 이 화병을 공식적인 언어로 그렇게 등재를 했습니다. 1995년에 미국에 있는 정신의학회에서 정신의학 용어로 공식적으로 등록된 단어가 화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100% 다른 사람의 심정을 헤아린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똑같은 일을 경험했다고 하더라도 그 똑같은 일을 경험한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건강의 상태가 다 다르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공감할 수 있고 심정을 알아줄 수는 있어도 100% 공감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제가 가끔 이제 그 TV 프로그램, 다큐멘터리 같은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눈여겨보는 경우들이 조금 있는데, TV 프로그램에서 신부님들이나 또 스님들이 나오셔가지고 부부관계에 대해서 그 상담을 하시고 또 가정생활에 대해서 상담을 하시는 것을 보면서 때로는 조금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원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드바이스를 할 수 있고 상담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정말로 공감하면서 그것을 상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공감을 얻지 못하면 그것이 오히려 상처가 됩니다. 옳은 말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고 공감하는 말을 듣고 싶기 때문에 이야기를 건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TV 매체나 이런 곳에 등장하는 몇몇 사람들, 그분들이 듣는 평가들 중에 참 옳은 말은 하는데 싸가지가 없다라고 하는 표현을 듣는 몇몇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옳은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심정을 알아주고 심정이 소통하는 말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호래비 심정은 과부가 안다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남자의 입장에서 보는 것과 여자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 많이 다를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외롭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에서는 공통점이 있겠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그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공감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음에 답답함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풀어내는 방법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환경적으로만 어렵고 힘들었던 때가 있었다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이 지옥 같은 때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는 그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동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아둘람굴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아둘람굴에 모였던 600명은 거의 다윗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기는 사람들이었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었고 여러 가지 삶의 고통으로 인해서 그들이 아둘람굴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지적인 관계들을 맺어가게 되었고 같은 뜻을 세우고 같은 마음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답답할 때 함께 동지적인 관계에 있었던 그들, 생사고락을 함께하고 전쟁터에서 목숨을 함께 걸었던 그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그 나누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100% 공감되고 그것을 자신의 그 상한 심정, 자기의 심정을 100% 공감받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공감받는 것도 있고 공감받을 수 없는 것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를 살아가면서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은 항상 누구 앞에 자신의 심정을 내놓았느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심정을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보다 우리의 마음을 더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늘 하나님 앞에 가서 호소하고 끝에 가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대표적인 본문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1절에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호소합니다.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기서 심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본래 히브리어로 하기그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하기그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면 잘 들리지 않게 중얼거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끙끙거리면서 앓는 소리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끙끙 앓고 있는 것입니다. 잘 다른 사람들에게 잘 귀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중얼거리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 중에 이런 기도를 드렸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한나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그의 억울한 심정을 토로할 때에 제대로 말이 되어 나오지 않고 중얼중얼거리는 것처럼 다른 사람이 보면 마치 술 취한 여인네가 넋두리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정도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심정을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제대로 말이 되어 나오지 않을 정도로 깊은 슬픔과 화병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한나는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그 슬픔을, 상한 마음을, 자기의 심정을 하나님께 쏟아놓고 있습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만은 알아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이미 모든 상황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녀에게 평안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람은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면 그 상대방의 상황을 또 살펴야 합니다. 아무 때나 가서 이야기하자라고 달려들 수 없는 것 아닙니까? 바쁜 일이 있으면 지금 답답해서 터질 지경에 있는 그 마음을 누구와 나눌 방법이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시간 약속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의 핵심은 해결 방법을 달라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의 상한 심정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는 모든 행악자들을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는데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자신의 길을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목전에서 곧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해결 방법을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제 심정이 이러하니 하나님께서 제 심정을 들으시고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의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결 방법을 주셔도 우리가 그 방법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로 전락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고된 노동으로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노동으로 인하여 탄식하는 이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아픔 중에 하나가 노동하는 이들이 신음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는 이들을 치시고 멸망시키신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시고 또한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소리를 들으시냐면 고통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러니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몇 시간씩 하소연하여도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상담을 조금 굉장히 어려운 상담을 맡아서 하다 보면 한두 시간만 이야기를 들어도 그 듣는 사람의 머리가 지끈지끈할 정도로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너 시간씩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몇 시간, 아니 하루 온종일 밤을 낮삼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정을 아뢰도 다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해도 다 들어주십니다. 사람이 들어주기는 버겁지만 하나님께서는 돌보시고 기억하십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 내 찬송이 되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이 없으면 우리 마음, 심정, 상처받은 심정이 흉터가 남게 됩니다.
여러분, 후시딘 아시죠? 상처가 나면 후시딘을 잘 발라주면 상처가 깨끗하게 아무 일 없었다는 것처럼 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치료를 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흉터가 됩니다. 흉터가 남으면 그 흉터를 볼 때마다 과거의 그 아픔들이 다시 기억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우리의 상처가 예수의 흔적이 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실 사도 바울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기 이전에 돌보시고 또 기억해 주시는 과정 이전에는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고 배가 여러 번 파선하고 사람들에게 돌로 맞아 거의 죽을 뻔하는 과정들이 그의 마음속에 크게 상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도하지 않게 누군가가 던지는 한마디 때문에 깊은 마음의 상처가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돌보시고 기억되는 과정이 없으면 그게 흉터가 되고 그 흉터를 볼 때마다 다시 그날의 악몽이 떠오르게 되지요. 그리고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면 상처가 오히려 예수의 흔적이 됩니다. 예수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스티그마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표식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주인이 누구인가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에게 낙인을 찍어주는 것이죠. 이것은 누구의 소유이다라고 하는 낙인을 찍어주는 것입니다. 아니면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이 종은 누구에게 속해 있는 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상처가 예수의 흔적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상처가 돌보시고 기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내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고백하게 하는 그런 예수의 흔적으로 뒤바뀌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 과정을 경험하면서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는 보통 세상의 왕을 생각하게 되면 세상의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백성들의 고혈을 뽑아서 자기가 호의호식하면서 사는 존재가 왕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이 되시는 우리 주님은 그런 주님이 왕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백성들을 위하여서 살았던 왕이 한 분 계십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세종대왕입니다. 물론 세종대왕이 완벽한 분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은 백성이 글이 없어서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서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중국의 농사법과 중국의 절기들을 가지고 농사를 짓게 되니까 그곳과 이 땅의 모든 상황들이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사가 제대로 되지 않으니 학자들을 시켜서 우리나라의 달력에 맞는, 우리나라의 토양에 맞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낸 분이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이지요. 무엇을 위해서요? 백성의 삶을 책임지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다윗은 또 그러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다윗과 같은 왕이 우리에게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백성을 위해서 살아가는 왕, 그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을 날마다 살피시고 우리의 삶의 필요가 무엇이고 우리의 삶에 가장 적절한 것이 무엇인지를 항상 고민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윗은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첫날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는 특별한 것이 아니고 날마다의 일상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는 앞으로의 기도의 삶의 여정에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아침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하루 온종일의 삶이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께서 책임져 주실 줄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는 것이 아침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한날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같은 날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을 깨닫게 된 다윗은 7절의 말씀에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풍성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입니다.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거두어가지 않는 사랑입니다. 중단되지 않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오히려 당신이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깨닫게 됐을 때 다윗은 다윗의 탄식이 기쁨의 찬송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1절의 말씀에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 피하는 것, 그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주님께 나의 삶을 책임져 달라고 의뢰하는 그 모든 사람들은 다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주님의 날개 아래 머물면 누리게 되는 기쁨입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만큼 이 세상에 안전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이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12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의인을 향하여 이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큰 방패로 보호해 줄 것이다. 은혜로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의 그늘 앞에 피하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만 우리의 심정을 알아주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에 절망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의 기도가 소망과 감사 그리고 찬양으로 바뀌게 하십니다. 이번 한 주도 그리고 매일매일 새벽마다 아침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심정을 아뢰고 그분께 모든 것을 의탁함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고 이루시고 마침내 우리를 주의 은혜로 안전하게 거하시는 복, 그리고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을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침 이른 시간부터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이 시간 다시금 깨닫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아픔과 고통들이 있습니다. 상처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아물지 않은 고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우리의 상심한 마음, 심정을 아뢰오니 헤아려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돌보시고 기억해 주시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흉터가 흉터 그대로 남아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주인됨을 상징하는 예수의 흔적, 즉 스티그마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